아, 근데 나 요즘 막 연금에 꽂혀가지고 죽겠네 아주. 이 옷자리 존나 비싼 건데 왜 이렇게 하고 싶냐. 하, 씨, 나 못 참겠다. 에이, 난 다이아가 있으면 안 돼. 솔직히 말할게요. 저저번 방송 보신 분들 아시죠? 연금할 때 문주가 등장해가지고 석이 존나게 죽었습니다. 아이씨, 거 진짜 이 개 족같은 씨, 야, 이 새끼, 야, 이 이문주 이 개 씨, 새끼야, 아유 이 씨. 새끼야. 나 전설 연금석을 하나 뽑아야겠어. 저번에 손해를 너무 많이 봤다고. 아이 씨발 뭐야, 아이디 안경제비. 깜짝이야. 아, 뭐야. 두 번만 해볼게 형들. 가자. 자, 우리 여러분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 연금석만 나도 버는 거다. 눌렀어. 어, 눌렀어. 네, 눌렀어. 자, 가자.
오른쪽 꼭다리.
Two. 아, 맞아 맞아. 야, 저번에 오른쪽 젖꼭지 누르고선 전설템 떴거든? 눌렀어! 이제 오락하는 느낌 나는구나. 아, 왼쪽 젖꼭지 누르라고요? 가자! 아니 씨발 잠깐만. 아니 이게 <laughs> 영확세 돌려서 씨발 이연속으로 희귀 나올 확률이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뭐예요? 천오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육천에 팔라면 팔고 뭐 팔기 싫으면 팔지 말어. 야, 육천 아니면 안 사요. 누구 이렇게 십호구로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육천오백. 육천오백에 산다고. 아씨. 육천이백오십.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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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고요. 육천오백. 음. 그렇지! 백다이아 싸게 샀다. 게이드? 그렇지 씨발. 어, 석 산다. 석 이빠이 산다. 아니 왜 자꾸 거래 주시는 건데요 큐님. 내가 지금 육천사백에 사가지고 호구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를 병신으로 볼 거야 이 새끼. 이거 본장비거든? 어. 만천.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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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요. 좀 기다려 보시죠. 나가지 마시고요. 성격이 존나게 급하시네. 성격 급하시네요.
자, 이 금액 이상은 안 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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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살게. 야, 안 사, 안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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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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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야, 봉치라, 여기 오 대 천왕 적대 좀 걸어주라. 어, 적대 좀 올려주라. 아이, 씨, 호구를 적당히 잡아야지. 어, 라인 무서운 거 보여줄게요. 예, 깡패짓 할게. 안 되겠다. 아, 농담입니다. 예, 농담이에요. 자, 이젠 더 이상 안 살게요. 예, 저 호구 아닙니다. 전설연금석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야, 배꼽 누르니까 좀 잘 줬거든요. <laughs> 이번에도 배꼽 누를게요. 아, 이게 사람이 사람이 겜블을 하니까 이런 거지 같은 미신을 믿게 되네. 뭔 놈의 씨 배꼽을 누르냐. 내 스스로가 아, 존나 싫다 형들. 가볼게요. 제발! 왕관을 누르라고 하는데 앨리스 형님, 아따, 야, 왕관 눌러드릴게요. 아까부터 그냥 계속 왕관 누르라는데 왕관 눌러도 형님 똑같아요. 형님 더 잘 뜨고 이런 거 없어. 뭔 왕관을.
어떤 결과가 나오든
왕관 씨발 희귀 떴네. 뭔 왕관! 뭔 왕관!
방해가 되지 않아.
연금해야겠다. 아씨, 병신 됐네. 아. 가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분명히
빛나는 사이에 반지 떴다. 뭔데 이거 자꾸. 좋은 거냐? 아예 매물이 없는데?
어? 그럼 그 제일 싼 게 육천 원이에요.
어?
제일 싼 게.
이거 사십 분 오세요. 이거 싸게 드릴게요. 이거 오천 다이아. 선착순입니다. 야, 니 부캐로 오는 척해. 자, 선착순이에요. 니 부캐로 바람잡이 하라고 병신 새끼야. 자, 이거 오천에 팝니다. 전섭 최저가로 팝니다. 가장 싸게 팔겠습니다. 이거 살 사람 없어요? 어, 에이 베인님 사시는 건가요? 우리 혈원이 살려놓은 것 같은데? 싸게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오천만 주세요. 오천만. 아, 사천오백에 드릴게요. 아, 안 필요하세요? 아, 필요하셔서 온 줄 알았는데. 아씨. 어, 영삼이?
어? 야, 뭐야?
어, 뭐야?
야, 씨발, 호구 잡았다. 오, 씨발, 뭐야? 야, 팔렸어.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영삼이 형, 좀 더 둘러보시죠. 매물 더 있거든요. 야, 개 십오구다. 있는 거 다 팔아. 영삼이 형, 잠깐만 있어봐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야, 다 팔아, 있는 거. 형, 더 보고 가. 영삼이 형, 거래 받아봐. 야, 이거 얼마에, 얼마에 팔아야 돼, 이거?
핫템이라서 거래가 안 됩니다.
예? 아, 씨발. 야, 이 형 친구, 친구 등록하자. 이 형 완전히 호구네. 야, 일단 연금을 빨리 하자. 연금을 하고 나오는 거 영삼이 형한테 팔면 되겠다. 존나 좋네. 잠깐만요. 야, 저 형 존나 좋다. 개 씹어보네. 무과금 났잖아, 형. 존나 번 느낌이야. 씨발, 영삼이 형. 저 형 맘에 든다. 영삼이 형이 있으니까 나한테는. 봐봐야죠, 씨. 배꼽.
어떤 결과가 나올지 분명해졌어.
야, 이거 거래 되냐? 도구리?
나의 주
거래 안 됩니다, 그거.
<laughs> 진짜. 왜 도구리를 주고 지랄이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영웅템 주면 우리 영삼이 형이 있는데, 씨. 야, 영삼이 형한테 이런 걸 팔면 되잖아, 욤니르망 또. 영삼이 형한테 바로 이걸 뭐하러 이전까지 기다리냐, 영삼이 형 있는데. 영삼이 형한테 물어봐, 저거 필요하냐고. 싸게 준다고 해. 만다에 싸게 주면 저 형 무조건 산다, 저거. 긴말 해봐. 아, 욤니르, 아, 욤니르! 아, 욤니르 매물 보시는구나. 욤니르 얼마냐? 예, 아, 욤니르, 아, 형님. 네네네. 욤니르 보시는구나. 야, 야, 얼만데, 이거?
백팔십이요.
어?
백팔십이요.
다이아로, 새끼야.
그 구만 다이아 정도 하네요.
구만 팔 점 오. 팔만 오천 다이아면 괜찮은 거잖아. 아, 씨발, 팔 점 삼. 야, 팔만 삼천 다이아 달라는데? 야, 씨발, 다이아 올렸어, 이 형. 뭐야, 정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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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팔았어! 야, 영삼이 형 정체가 뭔데, 대체? 야, 잠깐만, 야, 또 팔 거 없냐? 야, 형님, 형님, 라바 형님, 또 한 매물 하나 더 있어. 야, 신화갑옷 일억 사천에 팔게요. 야, 형, 신화, 신화갑옷 일 점 사. 어, 야이투고 칠천칠백. 야이망 또 칠천칠백. 형 가져가. 딱 얘가 이백씩만 더 먹을게. 장기 팔면. 야, 씨. 야, 야, 형 이만 다이아를 벌었네.